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전심으로 기도하라 입니다. 아, 벌써 또 월요일이 시작됐는데 여러분 월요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새 힘과 풍성한 은혜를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정말 승리하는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한 주간 큰 힘을 얻고 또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십팔 편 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오늘 이 내가 부르짖는다, 다윗이 지금 부르짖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카라라고 그래서 통성기도를 말합니다. 우리 생각하는 통성기도는 소리치고 주여 삼창하고 막 큰 소리로 읊조리고 이런 걸로 생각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카라의 의미는 그냥 간절히 부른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내가 온 힘을 다해 부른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사실상 여러분 진짜 온 힘을 다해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정말 오랜 시간 많은 기도를 주께 드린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되면 처음에 그 텐션으로 막 크게 기도하거나 그게 안 되고요. 나중에는 목도 쉬고 입술에 소리가 안 나올 만큼 지쳐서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 상태의 기도를 우리는 카라, 지금 주께 부르짖는다라는 그 기도인데, 다윗이 얼마나 인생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지 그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날 우리 신앙인들은 이런 간절함이 과연 있는가? 나는 문제 앞에서 그저 하나님 해주세요, 알아서 해주세요, 여기서 끝나는가? 아니면 우리도 카라의 기도를 주께 드리고 있는가? 이게 참 중요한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간절함과 중심을 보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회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간절함과 카라의 기도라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오늘 다윗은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그랬거든요. 이거는 응답해 주십시오, 내게 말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가 A를 달라고 했으니 A를 제발 주십시오. A 주셔야 됩니다. 나 이거 원하니까, 나 이 돈도 원하고 이거 지금 필요하니까 이거 주셔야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귀를 막지 마소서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어떠한 답이 됐든지 내게 말이라도 해주십시오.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렸다, 말이라도 해주시면 내가 살겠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 뭔가 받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거 구했으니 주십시오, 주세요, 주소서, 주소서 하는데 다윗이 오늘 말하고 있는 기도는 하나님, 정말 이제 내가 달라는 거 계속 기도했지만 하나님 이제 그냥 이제 대답이라도 좀 해주십시오. 맞습니까? 아닙니까? 어떠한 결과든 하나님 내게 길을 막지 말고 말이라도 좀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이런 거죠. 하나님이 이거 안 주면은 응답 안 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구한 걸 가지고 네 그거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것도 응답인데 우리는 이거 안 줬다고 하나님 응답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그 응답이란 개념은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다 이런 개념이지 내가 원하는 걸 줬다 이게 응답이 아닌 거죠. 오늘 응답의 기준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다윗은 마치 하나님과 관계가 된 그런 상황을 보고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지금 내가 생명이 끊긴 자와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우리 코로나 때도 교회를 못 가도록 이게 상황이 만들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 교회에서 예배 드리기가 어려웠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야, 되게 편하다. 아, 뭐 기도도 좀 쉬고 예배도 좀 쉬고 참 좋다 이러는데 이거 굉장히 슬픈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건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긴 것이 다윗은 아, 내 가슴이 억장이 무너진 것 같다. 아, 내가 진짜 기도 못하고 예배 자리 못 가는 게 미치도록 힘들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정상인데 사람들이 야, 이거 교회 안 가니까 편하네. 이렇게 되는 게요, 사실은요, 무덤에 내려가는 것과 같아요. 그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 이 절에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 아까 카라의 기도에 이어서 또 이번에는 지성소를 향하여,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 드리는 기도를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지성소는 성전에서 있는 이, 이 지성소라는 위치가 있는데 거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대제사장만 또 일 년에 한 번 들어가고 이런 곳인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런 상징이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그곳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했다. 단순히 내가 믿음으로 기도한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니엘 같은 경우도 그냥 집에서 기도한 게 아니라요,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 즉 하나님 임재가 있는 그 성전을 향하여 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 그 성전을 향하여, 오늘로 치면 교회를 바라보며 지-, 기도한 거예요.
그게 뭐가 중요하냐? 그럼 우리가 동서남북 나침반 갖다 놓고 우리 하원교회 위치를 알아놓고 기도해야 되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눈을 들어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작정하고 기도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평상시에도 기도 많이 하지만요, 진짜 간절한 사람은 교회당에 찾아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이게 어쩌면 다윗의 기도일 수 있는 거죠. 음, 내가 힘, 너무 힘든데 퇴근하고 교회 가서, 여러분 교회 들어갈 수 있으시잖아요. 뭐 지문이든 비밀번호든 우리 성도들은 아니까 들어가서 앉아서 그냥 이 뭐 조명 하나 켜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막 읊조리고 부르짖고 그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만 향하고 끝나는 기도도 있지만 그렇게 내 몸 자체도 완전히 내가 기도에 올인하고 집중하기 위하여 내 몸과 마음을 바쳐 장소로 향하고 교회로 향하고 그런 기도가 있는 건데, 다윗이 또 다니엘이 그런 기도를 드린 겁니다. 너무 힘들 때는요, 여러분 집에서 기도 안 되면 아, 기도가 안 돼서 안 됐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교회를 찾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 정말 기도돼요. 집에서 공부 안 돼서 독서실 가고 저기 어디 서점 가서 공부하고 카페 가서 공부도 하는데 왜 기도가 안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로 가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가는 거죠. 사, 오, 육 절도 보겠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마땅히 받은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기서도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두렵고 경외해서 진짜 세상 따르지 않고 구별되어 살고 있는데 저 밖에 사람들은 여호와가 하신 일이 뭔지 모르고 여호와가 누군지도 모르고 정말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받아 심판받는 것을 전혀 모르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파괴되고 건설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심판하실 하나님을 믿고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으니 나를 건져 주십시오. 정말 구별되어 말씀대로 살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를 애쓰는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성도라는 의미예요. 성도는 구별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가서 누구 성도님, 성도님 이런 성도라는 이름만 달고 사는 사람들 말고 성도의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분명히 구별되고 구분되는 점이 있어야 되고요. 내 내면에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윗은 하나님 제가 그러고 있으니 하나님 저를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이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들려주시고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보십시오. 칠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다윗은 세상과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은 보면 돈은 나의 힘이고 나의 방패다. 명예와 성공은, 외모는, 나의 어떤 특별한 부분은 나의 힘과 방패다. 내가 이걸 의지하고 살았다. 이게 세상의 고백인데요. 다윗은 왕이잖아요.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성공도 이뤘고 세상의 정점을 찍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다윗이 세상과 다른 고백을 해요. 내 왕궁은 나의 힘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호와께서 나의 힘과 방패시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지금까지 의지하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어쩌면 이런 고백들이 아마 하나님께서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다윗을 크게 쓰신 이유가 아닐까 이런 고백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다윗을 쓰고 싶습니까? 안 쓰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을 쓰고 싶습니까? 안 쓰고 싶습니까? 여러분 가문에 축복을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까? 이런 것들 조금만 입장 바꿔 생각해도 나오는데 사람들은 참 이기적으로 응답만 바랄 때가 있어요. 오늘 진짜 고백하십시오. 여호와가 나의 힘이다, 나의 방패다 고백해 보십시오. 진짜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팔 절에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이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 왕, 이 왕 스스로도 살렸지만 이 다윗 왕도 살렸지만 그 모든 백성을 구원한 요새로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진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여호와를 두려워할 수 있는 각 성도들이라면 여러분 가정과 가문이 살고요. 주변의 자녀들과 동료들이 살고 주변에 있는 정말 이 마을과 지역이 살아나는 그 구원의 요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이 사는 게 중요해요. 내 자신이 영적 힘을 얻고 기도하고 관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구 절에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주의 산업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예요. 우리가 주님의 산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우리의 우리 산업, 주의 산업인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어 우리가 다른 길 가지 않도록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세밀히 인도하며 살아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정리할 것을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별된 고백을 드리는 날로, 구별된 고백을 드리는 한 주로 살아보십시오. 여러분, 진짜 이 입술의 고백이 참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차 타고 직장을 가시든 점심시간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덕분에 그 도움으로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루의 시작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너무 악해요. 하나님 인도 없이는 우리 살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대답을 바라는 인생을 사십시오. 내가 원하는 대답을 받는 인생 말고, 내가 원하는 걸 받는 인생 말고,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하는지 거기에 귀 기울이는 인생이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어떤 길을 주든 여러분 그 길을 사모할 수 있는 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마음과 더불어 몸을 가지고 전심으로 기도하십시오. 진짜 여러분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기도도 하시고요. 이번 한 주는 뭐 하루라도 좋습니다. 날을 정해서 교회당에 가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 마음과 중심이 달라요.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을 축복하실 겁니다. 교회당에 가셔서 가장 편한 자리에 앉으셔서 오 분, 십 분이라도 여러분 진짜 기도하며 손을 들고 기도하기도 하시고 찬송하며 기도하시기도 하시고 여러분의 그 간절함을 주께 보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간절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회복할 간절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듣고 끝나는 말씀이 아니라 실제 행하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 전심으로 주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여호와가 나의 힘과 방패임을 고백하오니 주께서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각 성도가 각 교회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 설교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말씀대로 살다가 기쁜 마음으로 또 주일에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